안녕하세요. 2023년 계묘년 한 해는 금전으로 대박 나시는 띠가 계시고요. 그와 반면에 결혼운이 들어오면서 연애 쪽으로도 또 대박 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계묘년 한 해에는 지금이 너무 힘든 시기다 보니까 더 좋은 일들이 많으시고요. 내년 한 해는 대박 행진을 하시기 바랍니다. 2000년생 조금은 조심스러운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옛날부터 개울을 건너려면 징검다리를 우리가 건넌다고 그러셨어요. 근데 내년 한 해는 조금은 내가 조심스럽게 움직여야지 내가 손해볼 일이 없고 남한테 인정받을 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선복선복 많은 사람들하고 인간관계를 가지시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만나서 내가 인간관계를 가져야 된다 그러면 조금은 조심스럽고 조금은 내가 생각을 좀 하면서 움직이셔야 괜찮을 것 같아요. 잘못하면 사람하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큰 상처를 받고 또 힘들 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시기는 상반기가 그렇게 될 일이 있으니 내년에는 만약에 내가 움직여야 된다 그러면 하반기, 특히 9월, 10월경부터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좋으십니다. 88년생. 남들은 머리가 좋고 똑똑하고 염렵하다 그래요. 왜? 머리가 너무 좋으니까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거야. 근데 여지까지 내가 뭘 한다 한들 큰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. 내년에는 그 큰 빛을 볼 일이 있습니다. 직장 다니시는 분, 영업을 하시는 분, 또 자기 나름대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년 3월부터는 금전운을 해가지고 큰 대박을 칠 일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 한 해 시작을 하시면은 조금은 내가 조심스럽지만 여유롭게 움직여 보십시오. 그리고 나서 보면 하반기에 가면 갈수록 금전이든 인간관계든 뭐든 내가 남들보다는 더 높이 올라갈 일이 있으시겠습니다. 76년생. 모든 것이 순조롭게 좀 편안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3월, 4월에는 집안에 갑자기 우환이 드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우환에 내가 또 치밀리다 보면 내 손에 쥐는 것이 없다는 소리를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뭐든지 정확하게 따져놓고 나서 보면 어느 누가 뭐다 그래도 손해 볼 일은 없습니다. 단지 3, 4월에 움직이는 이 집안의 우환은 내가 잘 정리정돈만 하신다 그러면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하반기는 내가 좀 편안해지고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놓고 가실 수 있습니다. 64년생. 내년에는 돈도 안 해도 돼요. 왜? 3월부터 금전운이 들어오면서 대박 행진을 하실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장사하시는 분들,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년 3월부터는 아마 큰 고객도 들어오면서 장사 수완도 크게 움직이실 일이 있어서 금전적으로는 엄청 큰 효과가 날 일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이 만약에 들어오신다 그러면 통장에 넣기보다는 어느 곳엔가 투자를 하셔서 더 큰 것을 만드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겠습니다. 52년생 생각했던 대로 모든 일사가 정리가 되고 문서도 정리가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마음 편안해졌네 하실 일이 있으세요. 근데 건강을 조금 챙기시면 딱 좋겠습니다. 7월, 8월에는 내 건강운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. 그러시니까 드시는 것도 제대로 챙겨 드시고 뭐든지 좀 생각하는 면에서는 편안하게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